안녕하십니까. 귀농 귀촌이야기 김영식입니다. 추봉펜션 고객님들 무료 낚시 체험 나가는데요. 해양경찰에서 검문이 있어서 지금 검문 중이랍니다. 추봉호는 승선정원 6명의 구명조끼들을 다 완벽하게 착용했기 때문에 검문에는 기분은 썩 좋진 않지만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해양경찰들이 본연의 임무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습니다. 오늘 2022년 01월 16일인가요? 네, 16일 해양경찰이 검문을 했는데요. 배가 지나가고 있으니까 혹시 승선 정원이라든지 구명조끼라든지 착용하지 않았으면 문제를 삼으려고 그 검문을 당하고 있는데요. 승선 정원 지키고 있고 안전장구 잘 착용했기 때문에 검문에는 이상이 없을 걸로 생각합니다. 검문하는데 왜 시간 걸리노? 아까운 시간.
그러니까 바로 이으면 바로 튀어나오는데.
그러니까 아까운 시간 막 지나가구만.